월급 80% 도둑맞는 직장인 필독. 99%의 직장인들이 그냥 방치하는 이것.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. 더 이상 당신의 뇌와 통장을 망가뜨리지 마세요. 지금부터 번아웃을 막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째, 10분 뇌 리셋 버튼. 점심 먹고 멍하니 폰 보지 마세요. 대신 창밖을 보세요. 뇌의 default mode network가 켜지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연소됩니다. 즉시 머리가 맑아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. 이건 과학입니다. 둘째, 퇴근 경계선 긋기. 퇴근 후에도 일 생각이 꼬리를 무나요? 현관문 앞에서 신발을 벗으며 오늘 업무 강제 종료 라고 선언하세요. 이 간단한 의식이 일과 삶을 완벽하게 분리하는 심리적 스위치가 됩니다. 셋째, 주말엔 도파민 저축. 침대에 누워만 있는 건 노동입니다. 뇌는 더 피곤해지죠. 땀 흘리는 운동이나 미친 듯이 웃을 수 있는 취미에 몰입하세요. 이게 다음 주 당신의 멘탈을 지켜줄 유일한 백신입니다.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닌 당신의 몸값을 지키는 생존 기술입니다. 더 이상 번아웃의 인생을 저당 잡히지 마세요. 오늘 2번부터 당장 실천하고 효과 봤다면 다시 와서 저장 버튼 누르기. 약속.